안녕하세요. 야구를 말하다 야친소리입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에게 FA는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한 엄청난 기회이죠. 이번 영상에선 FA 모범생들이라고 불리는 KBO FA 최고의 혜자 계약 순위 탑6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단 선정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6위는 20년 오지환의 4년 40억 계약입니다. LG 트윈스의 주전 유격수이자 LG를 대표하는 프랜차이즈 스타 중 한 명인 오지환 선수는 2020년 LG와 4년 총액 40억 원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당시 FA 직전 시즌인 19시즌에 큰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던 오지환 선수였기에 40억도 비싸다 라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계약 첫 해인 20년 141경기 타율 3할, 홈런 10개, 안타 158개, OPS 0.823 등과 함께 리그 정상급 수비력을 보여주며 무려 WAR 4.41을 기록하게 됩니다. 물론 21년에는 WAR 2.23을 기록하며 첫 해에 비해 조금 아쉬운 성적을 냈지만 엄청난 광풍이 불었던 2022 FA에 비하면 4년 40억 원이란 계약은 굉장히 싼값이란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현재까지 2년 동안 WAR 6.74를 기록했고 남은 2년도 비슷한 성적을 기록한다고 가정했을 때 1WAR당 약 3억 원 정도로 계산되는 오지환 선수가 6위에 선정되었습니다. 5위는 13년 정성훈의 4년 34억 계약입니다. 해태 타이거즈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하여 현대 유니콘스, 히어로즈를 거쳐 2009년 LG로 이적한 정성훈 선수는 다시 2013년 4년 총액 34억으로 LG 트윈스와 두 번째 FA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첫 해부터 121경기 타율 3할 1푼 1리, 출루율 4할 5리, OPS 0.832 등을 기록했고 이듬해에는 무려 출루율 4할 2푼 4리와 OPS 0.925를 기록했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활약이죠. 기록만 봐도 LG의 1루와 3루에서 공수 가리지 않고 맹활약하며 사실상 LG FA의 잔혹사를 끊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가로 정성훈 선수는 16년 계약 종료 이후 LG와 1년 7억 원에 또 한 번 FA 계약을 체결하며 쏠쏠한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아무튼 2013년에서 2016년 4년 동안 WAR 11.67을 기록하며 1WAR당 약 2억 9천만 원의 가성비를 보여준 정성훈 선수가 5위에 올랐습니다.
4위는 19년 김상수의 3년 18억 계약입니다. 베테랑 내야수이면서 삼성 라이온즈의 대표적인 프랜차이즈 스타 중 한 명인 김상수 선수는 2015년까지 삼성의 주전 유격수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2016년 찾아온 발목 인대 부상으로 인해 장기였던 도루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졌고 수비에서도 어깨가 약해지면서 생긴 것으로 보이는 실책들이 많이 나오는 등 전체적인 지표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2019년 3년이라는 비교적 짧은 기간과 함께 총액 18억 원의 계약을 맺고 삼성에 잔류하게 되죠. 하지만 잔류 후 바로 이학주 선수가 합류하게 되면서 포지션을 유격수에서 2루수로 변경하게 되는데 이 포지션 변경이 신의 한 수였을까요? 계약 첫 해부터 안정감 있는 송구를 보여주며 포지션 변경을 대성공적으로 마쳤죠. 또 타격에서도 배트 적극성이 낮아져 예전처럼 침착하게 타격하게 되고 자기 자신만의 존을 만들기 시작하며 타격에 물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기록만 봐도 계약 전 3년과 비교하면 모든 지표에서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WAR 차이가 엄청나네요. 2021년에는 다소 부진했지만 계약기간 3년 동안 WAR 6.61, 1WAR당 약 2억 7천만원 정도의 가성비를 보여준 김상수 선수가 4위에 랭크되었습니다. 3위는 20년 전준우의 4년 34억 계약입니다. 이대호 선수와 함께 롯데자이언츠를 대표하는 현역 프랜차이즈 스타이면서 주장 역할까지 톡톡히 해내고 있는 전준우 선수는 불타는 2022 FA 속에서 계속해서 회자되었던 대표적인 FA 혜자 계약자 중 한 명이죠. 당시 FA 직전해인 2019년도에는 타율 3할 1리, 22개 홈런, OPS 0.839, WAR 4.24, 18년도에는 타율 3할 4푼 1리, 33홈런, OPS 0.991, WAR 5.67을 기록하며 대박 FA가 예상되었던 전준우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그 당시 FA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되어 있었고 전준우 선수에 대한 경쟁까지 붙지 않았기에 결국 4년 34억이라는 비교적 저렴한 금액의 계약을 맺고 롯데자이언츠에 잔류하게 됩니다. 당시에도 너무 싼 것 아니냐 라는 평이 많았는데요. 역시 전준우 선수의 클래스가 어디 갈까요? 바로 FA 계약 후 첫 시즌인 2020년에는 타율 2할 7푼 9리, 26홈런 96타점, OPS 0.829, 21년에는 타율 3할 4푼 8리, 192안타 92타점, OPS 0.874를 기록해버립니다. 특히 2021년에는 주장으로 팀을 이끌면서도 안타 1위, 타율 2위 등을 기록하며 리그 최정상급의 활약을 보여주었죠.
아니 FA 전 성적도 좋았는데 4년 34억은 너무 후려치. 네, 아무튼 현재까지 2년간 WAR 7.99를 기록했고 남은 2년도 비슷한 성적을 기록한다고 가정했을 때 1WAR당 약 2억 1천만원 정도로 계상되는 전준우 선수가 3위에 올랐습니다. 2위는 11년 박용택의 3 플러스 1년 34억 계약입니다. 19시즌 동안 LG 트윈스 단 한 팀에서 활동한 원클럽 플레이어이자 LG의 심장 그 자체인 박용택 선수는 2011 FA에서 3 플러스 1년 총액 34억 원에 LG와 계약을 맺고 잔류했었는데요. 당시 옵션이 다수 포함된 계약임에도 불구하고 LG와의 계약만 생각했다 라는 말을 하며 무난하게 계약을 진행했었습니다. 보장액이 총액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조건이었다는 소문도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박용택 선수에게 옵션 조건 같은 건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기록으로만 살펴봐도 계약기간 내내 0.8을 훨씬 웃도는 OPS와 4년 동안 총 592개의 안타를 때려내며 명성에 걸맞는 리그 정상급 활약을 보여주었죠. 정말 박용택 선수다운 기록이네요. 추가로 계약기간이 끝난 후 박용택 선수는 다시 한번 LG와 혜자 계약을 맺고 활약했는데요. 이 내용은 KBO FA 혜자 계약 순위 50억 이상 편에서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계약기간 4년 동안 무려 WAR 17.65, 1WAR당 약 1억 9천만원 정도의 가성비를 보여준 박용택 선수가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1위는 바로 15년 박경수의 4년 18억 계약입니다. 현재 KT 위즈의 베테랑 내야수이면서 21년 한국 시리즈 MVP에도 선정됐던 박경수 선수는 사실 15년 KT로 이적하기 전인 LG 시절에는 크게 활약하진 못하고 있던 선수였죠. 하지만 31살, 4년 총액 18억 원에 KT로 이적한 후 그야말로 환골탈태하게 됩니다. FA 직전 연도에는 홈런 2개이면서 커리어 내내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지 못했던 박경수 선수는 이적 첫 해부터 22개의 홈런을 때려내게 되는데요. 특히 15년, 16년에는 OPS가 0.9가 넘는 리그 최정상급 활약을 보여주었고 그와 더불어 4년간 무려 82개의 홈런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 그냥 다른 사람이 왔던 게 아닐까요? 아무튼 박경수 선수는 계약기간 4년 동안 WAR 12.83, 1WAR당 약 1억 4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성비를 보여주며 당당히 야친 랭킹 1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혜자 계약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야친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